퇴직 후 직장보험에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 보험료가 갑자기 훅 오르는 경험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소득이 거의 없는데도 월 몇십만 원씩 청구되는 걸 보면 이게 맞나 싶은 분들 많죠. 그런데 알고 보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건강보험 지역가입자 감면 제도 모르면 손해보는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소득 없는 은퇴자의 보험료입니다. 일을 그만두면 직장가입자 자격이 사라지고 자동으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는데 이때 건강보험공단은 세 가지 기준으로 보험료를 계산합니다. 소득, 재산, 자동차. 예를 들어 은행에 넣어둔 예금이나 본인 명의의 집, 차량이 있으면 그걸 기준으로 보험료를 매깁니다. 문제는 실제로는 소득이 없는데도 예전에 벌어둔 자산 때문에 보험료가 높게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하지만 감면 제도를 활용하면 달라집니다. 대표적으로 소득이 줄거나 없는 사람을 위한 소득감면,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사람을 위한 재산감면, 그리고 은퇴자 폐업자를 위한 신고형 감면 제도가 있습니다. 이건 직접 신청해야만 적용됩니다. 즉, 자동으로 깎아주는 게 아닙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차이가 확실합니다. 직장에서 퇴직하고 한 달 8만 원 정도 내던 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 바뀌면서 23만 원으로 오른 62세 남성의 사례가 있습니다. 처음엔 당황했지만 건강보험공단에 소득감면과 재산재평가 신청을 하자 두 달 뒤 11만 원대로 줄었습니다. 연금소득 외에 추가 소득이 없다는 걸 증명하면 이렇게 현실적으로 조정이 가능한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건 자동 전환 직후 2개월 이내에 반드시 신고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퇴직 후 지역가입자 통보를 받고 나면 그 시점부터 2개월 안에 감면 신청을 하지 않으면 다음 해에나 조정이 가능하죠. 즉, 타이밍이 돈이 됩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게 재산과표 재평가입니다. 시세가 떨어졌는데 예전 기준으로 재산세 과표가 잡혀 있다면 그것만 낮춰도 건강보험료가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공시지가가 실제보다 높게 책정된 경우 구청에서 확인서를 발급받아 공단에 제출하면 반영됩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9년 이상 된 차량, 배기량 1600cc 이하 차량, 경차, 장애인용 차량은 보험료 부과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10년 된 중형차 한 대로 보험료가 월 3만 원 이상 붙던 사람이 차량 제외 신청을 통해 바로 감면을 받기도 했습니다. 결국 핵심은 신청해야 줄어든다입니다. 자동 감면은 없습니다. 퇴직 후 첫 지역보험 고지서를 받고 그냥 내기만 하면 매달 수십만 원씩 손해를 보게 됩니다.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가까운 지사에 방문해 소득재산 변동 신고서를 작성하면 10분 안에 접수가 가능합니다. 건강보험료 감면은 단순히 비용을 줄이는 일이 아니라 노후의 생활 안정을 위한 핵심 전략 중 하나입니다.
은퇴 이후에는 수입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 달의 지출 구조를 바꿔야 여유가 생깁니다. 이번에는 지역가입자 감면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구체적인 전략을 전문가 시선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소득 구조를 명확히 정리하는 것입니다. 건강보험공단은 세금 신고 기준의 소득 자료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즉, 본인이 실제로는 소득이 없어도 예전 자료가 남아있으면 계속 보험료가 높게 책정됩니다. 퇴직 후라면 반드시 국세청 홈택스에서 소득금액 증명을 발급받아 공단에 제출하세요. 이를 통해 현재 소득이 없다는 걸 공식적으로 증명해야 보험료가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재산 공시가격 재평가입니다. 공단은 매년 11월 기준으로 재산세 과세 표준을 반영하는데 이게 현실 시세보다 높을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20년 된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다면 실거래가가 낮더라도 공시지가 때문에 보험료가 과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시청이나 구청에서 재산세과표 확인서를 받아 공단에 제출하면 감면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이 과정을 거쳐 보험료가 월 5만 원 이상 줄어든 사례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자동차 감면 대상 확인입니다. 차량은 보험료 산정의 주요 항목인데 나이와 차량 조건에 따라 감면 가능성이 큽니다. 배기량이 1600cc 이하이거나 9년 이상 된 차량, 경차, 장애인용 차량은 보험료 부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어도 실질적으로 사용하지 않거나 장기 보관 중이라면 비사업용 장기 보유 차량 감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런 세세한 조건만 챙겨도 부담이 크게 줄죠. 네 번째는 가구 합산 기준 재조정입니다. 지역 가입자는 가구 단위로 보험료를 산정하기 때문에 세대 분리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녀와 같은 주소에 살고 있어도 경제적으로 독립돼 있다면 세대 분리를 통해 본인 기준으로 보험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월 8만 원이 줄어든 사례도 있습니다. 단, 주민등록만 분리해놓고 실제 생활이 함께일 경우에는 추후 불이익이 있을 수 있으니 사실관계는 정확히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감면 사유 발생 즉시 신고하기입니다. 퇴직, 폐업, 이사, 차량 매도, 재산 매각 같은 변화가 생기면 바로 신고해야 다음 달부터 적용됩니다. 신고 시기를 놓치면 그 기간 동안은 원래 보험료를 그대로 내야 하기 때문에 공단에 늦게 알릴수록 손해가 커집니다. 퇴직 후 2개월 이내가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절차를 번거롭다고 미루는 사람이 많지만 한 번만 정리해두면 그 효과가 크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감면을 신청한 후 6개월 동안 보험료를 비교해보면 평균 20% 이상 줄어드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절감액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로 돌아옵니다. 매달 나가는 고정지출이 줄어드는 순간 생활 전체의 리듬이 달라지거든요. 여기에 더해 건강보험료 지원제도도 함께 알아두면 좋습니다. 저소득층 은퇴자는 건강보험료 경감 대상자로 지정될 수 있고 지자체에 따라 추가 보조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농어촌 지역, 장애인, 한부모 가정, 기초연금 수급자는 별도의 지방자치단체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모르면 공단에서 줄여줘도 지자체 지원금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포인트가 있습니다. 감면 신청만으로 끝내지 말고 정기 재점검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건강보험료는 1년에 한 번씩 자동 재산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전에 감면을 받았더라도 재산 변동이나 세대 변경이 생기면 다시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11월 전후 공단에서 보험료 정산 안내문을 받을 때 반드시 세부 내역을 확인해야 합니다. 예전 기준으로 책정된 금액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특히 재산 공시가격이 변했는데도 그대로 적용되는 사례가 자주 있습니다. 이때 바로 정정 요청을 하면 다음 달부터 금액이 조정됩니다. 한 번만 신경 써도 1년 내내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는 셈이죠. 이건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내 노후의 생활 방어선을 세우는 일입니다. 꾸준히 챙기면 불안이 줄고 소득이 줄어도 지출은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은퇴 후 삶의 리듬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보험료는 자동이 아니라 관리하는 비용이라는 점입니다. 꾸준히 변동사항을 점검하고 직접 신청하고 증빙 자료를 제출해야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런 관리 습관이 쌓이면 노후의 고정비를 확실히 낮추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보험료가 갑자기 늘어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감면 신청을 해보신 적이 있다면 그 과정에서 느낀 점이나 어려웠던 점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실제 경험이 누군가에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감면 이후에 꼭 확인해야 할 추가 혜택과 보험료 외에도 줄일 수 있는 다른 공공요금 전략까지 이어서 알려드릴게요.